어, 나 구독자 팔십 명이다. 어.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짱구입니다. 저 두더지가 날 쫓아오네요. 제가 공 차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공 두 개 앞에서 이제 프리킥 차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프리킥 차는 거는
여러분, 제가 막을게요.
저 뭐냐, 저기 병따개가 막는데요. 이거 원래 저작, 이거 초상권 침해 아니겠지? 어, 좋아. 이거를 제가 그래, 내가 이렇게 찾게요. 와, 진짜 잘 막네. <laughs> 가. 이 마스크 매야 이제. 아, 잠깐. 방송하려면은 뭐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 여러분 잠시 기다려주세요. 지금 제가 공을 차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 대기해 주세요. 제가 이제 일단은 이게 파크골프 라인인데요. 이제 파크골프 잠깐만 비울게요. 여기 자, 자국 보이죠? 여기 친 자국이 아마 여기 보일 거예요. 여기 여기 또 원, 나, 나중에 원위치 하면 되니까 그런 거는 상관 쓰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일단 네, 제가 공을 찰 거니까 지금, 지금 현재 시간은 다섯 시 넘었나? 일단 차는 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자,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자, 제가 오늘 축구를 대해서 저는 축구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축구하는 것을 제가 모든 과정을 다 보여줄 테니 뭐 상관없이 좀 쓰지 마시고, 제가 사실 슈팅을 잘 못해요. 제가 슈팅을 잘 못해서, 아, 제가 축구는 이게 재밌거든요. 사실 이거 잘하게 되면 하나 이렇게 잘하게 되면은 이렇게 잘하게 되면은 원만하게 이렇게 <laughs> 원만하게. 자, 지금은 이제 새로운 모드 할게요. 새로운 모드 변경. 자, 새로운 모드 변경. 기기를 회전시켜 시키세요. 여기서 회전시키는 거 어떡하냐? 차는 거 보여줘야 되니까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이래.